여기 봐봐, 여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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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지우친구 삼촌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선아인이에요.
손아인.
김지야.
유빈이. 김서진이요.
서진이. 서진이 몇 살이에요?
여섯 살.
여섯 살.
다섯 살.
여섯, 다섯 살이에요.
다섯 살. 엄마 아빠 이름은 알아요?
네.
삼촌한테 말해줄 수 있어요?
김주성은 아빠, 신민경은 엄마. 음, 박진경 엄마, 소정이 아빠, 아윤이랑 아윤이 동생, 아윤이 동생은 선아윤이에요.
어이구, 잘하네.
김상우, 김상우 조성주.
아, 아빠는 너무 이름 어려워서 엄마밖에 몰라요. 엄마 이름.
엄마 이름이 뭐예요?
김성아.
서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거.
음, 음, 장난감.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장난감을 좋아해요.
장난감 갖고 노는 거 좋아해요?
음,
엄마? 엄마가 제일 좋아해요?
아니요, 아빠예요.
아빠가 더 좋아해요? 엄마 아빠랑 주말에 보통 뭐 하고 있어요? 뭐 해요?
음, 바깥에도 나가고 놀이해요.
밖에 나가서 놀이해요?
네.
아빠가 망치질 잘해요.
망치질을 잘해요?
음, 장난감 가지고 놀아요. 그림책방.
그림책을 봐요?
아인아, 엄마 아빠가 아인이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셔?
음, 이제 잘 시간이라고 말씀해서 음, 사랑하다. 몰라.
모르겠어요? <laughs>
엄마가 빨리 씻으라는 거 엄청 많이 들었어요.
빨리 씻으라고 제일 많이 말을 해요? 선생님, 그럼 지금부터 엄마 아빠랑 가장 재밌었던 거, 행복했던 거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 거예요.
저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음, 이건 돗자리고, 이건 나무고, 이건 사탕집.
어. 유빈 이거 뭐 그린 거예요?
사탕.
사탕나라. 지우 이거 엄마 아빠랑 어디 간 거예요?
음, 엄마 아빠는 펭귄 보러 간 거.
펭귄 보러 갔어요?
얜 아윤이, 얜 아윤이, 얜 엄마, 얜 아빠.
가족 그린 거예요?
네.
아인이는 엄마 아빠랑 아윤이랑 있으면 행복해요?
네.
얼마만큼 행복해요?
전, 저는 아윤이랑 둘이 잘 때가 행복해요.
둘이 잘 때가 행복해요.
음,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누가 제일 좋아해요?
펭귄.
펭귄이 제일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서진이 엄마 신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빛누리 어린이집 여섯 살 나리반 조유빈의 엄마 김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아인의 엄마 박진경입니다.
저는 김지호 아빠 김성현입니다. 얘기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언제 제일 행복해? 이렇게 많이 물어보긴 하는데 사실 <clears throat> 답을 잘 안 해줘요.
행복, 언제 행복해? 이런 걸 최근에 물어본 적이 있는데 엄마 나는 시장 가는 게 행복해 그러더라고요. 글쎄요. 음, 요즘 유빈이가 집에서 그리는 그림을 보면은 사람은 나올 것 같은데요.
키즈 카페 갔을 때 좋아하던데
음, 집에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집돌이거든요, 별명이. 그래서 집에서 엄마 아빠랑 노는 거? 음, 그런 거. 이게 뭐야?
이거요? 어,
어, 이게 따로, 따로 혼자 있는 게 전가요?
유빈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엄마? 엄마가 제일 좋아해요?
그냥 아빠예요.
아빠가 더 좋아요?
엄마 이름이 김성희야?
어, 서진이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은 뭐예요?
음, 사랑하다.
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내가 타고
그림 그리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보러 간 적이 없는데.
아빠의 자.
얼굴이 네 개 있는 걸 보니까 가족을 그린 것 같아요.
네, 봤을 때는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들어간 걸로 봐서는 현재 행복한 것으로 <laughs> 추측이 됩니다.
저는 그냥 놀이터나 공원 가서 노는 거를 좋아했는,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나 봐요.
너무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음, 감사하고 고맙고 오히려 그렇게 행복하게 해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싶은 그런 순간조차도 행복하게 생각을 해주니까 그냥 매 순간 열심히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네.
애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제 방으로 와서 제 옆에 누워서 이제 같이 어, 자거나 떠들거나 하는데요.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집에 그냥 남편이랑 저 말고 살아있는 생명체가 이렇게 꾸물꾸물 기어, 기어다니는 거 아니고 꾸물꾸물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는 거 자체로도 되게 생각해보면은 신비할 때가 있거든요. 신비로울 때가 있거든요.
열 달 동안 뱃속에 있다가 나와서 처음 안겼을 때의 그 무게감과 따뜻함과 그다음에 아기가 우는 그 울음소리, 그다음에 몸짓, 손짓, 또 그때 그 공기, 뭐 이런 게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새로운 걸 해낼 때, 뭐 걸음마를 한다든지, 말을 시작해서 엄마 아빠 이름을, 엄마 아빠를 부른다든지, 뭐 사랑해라고 처음 말한 순간, 뭐 이런.
음, 음,
매일 꾸준히 뭔가 하는 거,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됐든 아니면 책을 한 권 읽어주면 한 권을 읽어주든 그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반복해서 꾸준히 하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유빈이가 원하는 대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예를 들면 엄마 나 태권도 하고 싶어요. 뭐 피아노를 치고 싶어요. 그러면은 원하는 곳을 좀 보내주고.
딱히 뭐 이렇게 해준다기보다는 아이가 힘들 때 의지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엄마가 되고 싶어요.
지금처럼 어, 밝고 행복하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사랑한다.
엄마 아들로 <laughs> 태어나줘서 정말 고맙고, 음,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자. 사랑해.
늘 서진이와 더 마음으로 함께하는 그런 가족이 되도록 할게. 늘 우리 행복하고 더 사랑하면서 잘 지내자. 건강하게.
늘 지금처럼 튼튼하고 밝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어린이집에서 친구들과 소중한 추억 가득하길 바랄게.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